예수와 함께한 아침 365일 큐티 8월 30일 노력. 의인의 수고는 생명에 이르고 악인의 소득은 죄에 이르느니라. 잠언 10장 16절 말씀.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윤택하여지리라. 잠언 11장 24절에서 25절 말씀. 생후 6개월 된 아이를 물속에. 생후 6개월 된 아이를 물속에 집어넣고 수영을 가르친다고 해도 나는 반대하지 않을 것이다. 반드시 수영선수가 되리라는 보장은 없지만 적어도 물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으로는 자랄 것이기 때문이다. 이 말 속에서 정트리오를 길러낸 어머니의 확고한 철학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1953년 서울에서 태어나 5세 때 피아노를 배우기 시작했고 7세에 서울시립교향악단과 협연하였던 첫 아들 정명훈은 미국 메네스 음악대학에서 6년간 마담 라이젠버그에게서 피아노와 지휘를 배웠고 줄리어드 음대를 졸업하였습니다. 재학 시에는 줄리어드 음대 학생 오케스트라 상임 지휘자를 하기도 했으며 1974년 차이코프스키 국제 콩쿠르에서 은메달을 받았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아이들이 정서적으로 바르게 자라게 하기 위해 어려운 형편이었지만 피아노를 빌려다 놓고 아이들에게 레슨을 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6.25가 터졌는데 아이들이 한창 재미를 붙이고 재능도 보이는 터라 중단했다가는 흥미를 잃거나 때를 놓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피난길에 피아노를 싣고 갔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연습과 노력을 이길 수 있는 장사는 없습니다. 깨달음. 항상 최선으로 기도하고 최선으로 노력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적용. 노력하지도 않고 기도하여 부르짖지도 않는 나의 나태를 버리자. 기도. 주님, 전심으로 주를 찾고 노력하기를 원합니다. 아멘.